사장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이리 오세요.
빼고 나가 이 자식아. 촬영하는데 이 자식이. 가 임마, 가 빨리. 들어가 임마, 들어가. 여기 왜 오는 거야 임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감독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재미난 녀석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입문을 준비하시거나 저배기량 바이크에 한 번이라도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이라면 이 녀석들을 눈여겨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바로 혼다 모터사이클의 꼬마 삼총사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할 바이크는 혼다 MSX 125입니다. 가격은 매장가 379만원이고요. 배기량은 125cc입니다. 미션은 4단 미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신형을 섭외하지 못해 17년식으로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신형과 구형의 차이는 엔진은 동일하나 디자인이 조금 바뀌고 미션이 4단에서 5단으로 변경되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MXS 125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예, MXS에 올라탔는데 가장 첫 번째로 일단 시트 포지션은 그렇게 편한 차는 아니에요. 근데 단 되게 재밌는 포지션이에요. 이 포지션 자체가 약간 시트도 약간 기울어져 있는 상태고 knee grip 자체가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재밌는 knee grip이에요. 이게 굉장히 공격적이거든 차가요. 이 세대의 차 중에 가장 스포츠 주행이 재밌는 차가 아닐까. 이 포지션이나 모든 게. 자, winding 들어왔는데요. 코너는 과연 어느 정도 성능을 보일지. 근데 생각보다 상당히 재밌네요, 이 바이크. 생각했던 것보다 코너는 상당히 잘 타네요. 이 MXX의 이 엔진 진동감은 좀 상당히 올라오는데요. 근데 의외로 이 진동감이 이게 되게 매력인데요? 이게 재미가 있어요. 이 커브보다 좀 막 힘 있는 엔진 진동이라고 할까요? 되게 박진감 있네요, 이 엔진. 자, 급브레이크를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급브레이크.
와, 브레이크 성능 좋은데 굉장히 많이 뒤털림이 있네요. 조금 뭐 슈퍼커브보단 좋습니다. 근데 뒤털림이 조금 있는 건 사실이에요. 단점을 하나 꼽자면은 스로틀이 상당히 뻑뻑하다고 할까요? 정말 힘을 줘야 스로틀이 감기는 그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장거리 투어할 때는 상당히 좀 피로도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 스로틀. 제가 한번 최고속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최고속이 과연 몇 킬로가 나갈까요? 오, limit이 없는 것 같은데? 최고속 한 100, 한 6km 정도 나왔는데 이게 limit이 있는가? limit이 없는 것 같은데 106km까지는 limit이 없었거든요. 세대를 다 타봐야 알겠지만 과연 몽키가 이 MXS보다 재밌을까? 좀 그거는 좀 한번 몽키를 아직 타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이따가 이제 타보면서 얘기를 드리겠지만, fun riding, 약간의 winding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저속배기에서는 제가 지금까지 타본 저속배기 중에 가장 코너링이 재밌고 안정적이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시간 관계상 MXS 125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할 바이크 혼다 슈퍼커브 110 만나보러 가시죠. 오늘 두 번째로 소개할 바이크는 누구나 쉽게 타고 누구나 접근하기 편한 바이크죠. 가성비의 제왕, 바로 혼다 슈퍼커브 110입니다. 가격은 매장가 252만원, 배기량 109cc, 공랭식 단기통 엔진에 클러치가 없는 로터리 방식의 4단 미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슈퍼커브에 앉았는데요. 단점 세 가지만 먼저 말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단점은 저는 이제 앉자마자 느낀 건데 시트가 편한 차는 아닙니다. 이거 장거리 주행하면은 상당히 불편한데 저도 이 슈퍼커브를 타고 장거리 좀 타봤는데 이 시트가 의외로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시트 튜닝을 따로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마 이 시트만 좀 잘 나왔어도 2천만 대는 더 팔지 않았을까요, 슈퍼커브. 정말 아쉽네요, 시트가. 그리고 두 번째 단점, 이 기아 kickdown 할 때 이 이질감, 이게 좀 아쉬운데요.
이게 지금 4단에서 3단으로 kickdown 할 때는 그나마 좀 덜한데 3단에서 2단으로 할 때 이질감이 상당히 있는데요. 이게 제가 지금 레버 매칭을 해서 그러지 레버 매칭을 안 할 경우에는, 자 보세요. 3단에 레버 매칭 안 하고서 이렇게 훅 울리는 충격이 상당히, 변속 충격이 상당히 있습니다. 이런 이질감이 상당히 있다는 거. 레버 매칭을 하면은 그나마 좀 낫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단점, 바로 이 핸들 가벼움입니다. 제가 커브를 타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의외로 차는 잘 나갑니다. 차는 잘 나가는데 이 코너 winding을 이렇게 들어가면, 스포츠하게 들어가면은 핸들이 굉장히 가볍게 느껴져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굉장히 위축이 되는데, 한번 내가 잘못 실수하면 핸들이 꺾이는 거 아닌가 할 정도로 핸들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 세대의 차 중에. 그 세 가지의 단점을 제가 꼽겠고요. 그리고 장점을 세 가지 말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방금 전까지 말한 이 세 가지의 단점이 가격 하나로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laughs> 장점은, 첫 번째 장점은 이 모든 단점은 가격에서 다 용서가 됩니다. 가장 저렴하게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을 낼 수 있는 차가 과연 몇 대나 있을까요? 자, 두 번째 장점은 제 왼손을 보시면 아시겠죠? 바로 클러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매뉴얼 바이크 조작에 부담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장점, 바로 몽키하고 MSX에도 넣어주지 않는 이 인디케이터를 넣어준다는 겁니다. 야, 특히 몽키 같은 경우 이 슈퍼커브에 거의 2배 가까운 가격인데 인디케이터를 안 넣어줘갖고 제가 어저께 저녁에 끌고 오면서 상당히 곤욕을 치렀었는데 이 슈퍼커브는 이 가격에 인디케이터를 넣어줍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가격에 인디케이터를 넣어준다는 게 정말 가성비 하나는 최고가 아닌가. 브레이크 성능 한번 볼까요? 브레이크 성능. 자, 브레이크 성능 한번 잡. 와, 브레이크는 이게 안 잡히고 잡히고가 문제가 아니라 차가 많이 밀리네요. 이게 요동친다고 하죠. 안정적 못 잡고. 그리고 이 차 최고 속도는 105km의 limit이 걸려 있습니다. 제가 달려보니까 100km까지는 무난하게 나오고요. 내리막에서는 105km 이상도 나갈 것 같은데 limit이 걸려 있습니다.
오늘 슈퍼커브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할 바이크 몽키 125를 만나보러 가시죠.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할 바이크는 요즘 가장 핫한 바이크죠. 혼다 몽키 125입니다. 가격은 매장가 467만원, 배기량은 124cc, 단기통 공랭식 엔진과 5단 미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으로 총 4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으나 국내에는 레드, 블랙 색상만이 출시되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몽키 125. 자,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몽키에 지금 앉자마자 느낀 건데요. <laughs> 이거 슈퍼커브하고 MXX하고는 비교 불가네요. 시트 착석 편안함이 엄청나네요. 이거 거짓말 좀 더 보탠다면 골드윙 타는 것보다 편합니다, 여러분. 야, 이 시트 편안함은. 그리고 이 서스펜션하고 타이어가 참 조합이 참 잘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일단 서스펜션도 굉장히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MXS나 슈퍼커브보다. 당연하겠죠. 가격이 얼마짜린데. <laughs> 그리고 이 타이어가 두꺼워서 그런지 안정감이 상당히 있네요. 근데 단 좀 힘이 MXX보다는 확실히 좀 뭐라고 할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이게 MXS는 딱 스로틀을 감았을 때 막 치고 나가려고 하는 게 상당히 있었는데 약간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는데, 자, 최고속은 몇 킬로가 나올지. 이게 93km 넘기기가 쉽지가 않네요. 90km대에 도달하는 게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일단 진짜 시트 하나는 정말 칭찬해주고 싶네요. 와, 장거리 주행할 때 정말 1000km 타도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슈퍼커브하고 MXX하고 몽키하고 세대 같이 주행하면 약간 조금 답답할 수도 있겠다. 이게 치고 나가는 성향이 조금. 이게 근데 이런 차는 솔직히 5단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5단을 놓긴 해놨는데 오히려 아까 MXX 미션 4단이 박진감이 훨씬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장거리 직발 고속에서 연비주행용 아닌 이상은 <laughs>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5단 미션이라면. 확실히 근데 코너는 타이어가 두꺼워서 그런지 안정감이 상당히 있습니다. 브레이크 성능 어떤지 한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브레이크.
이 지금 제가 타본 세대 차 중에 브레이크 성능은 <laughs> 가장 압도적이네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급브레이크를 당겨도 이게 차가 털림이 없어요. 아까 슈퍼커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뒤털림이 상당히 심했는데 가장 이 차이는 뒤털림이 없다는 거. 아마도 이 타이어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그리고 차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 세대 중에 차 중에 가장 부드러운 게 몽키입니다. 차가. 엔진 필링이나 배기음, 그 다음에 서스펜션 모든 게 다 부드럽습니다. 확실히 슈퍼커브나 MXX보다는 차는 안 나갑니다. 자, 오늘 총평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가성비 슈퍼커브 뭐 비교 불가입니다. 그 다음 winding 스포츠 주행 MXX 최고 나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디자인, 그 다음 편안함은 이 몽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리뷰하느라고 새벽부터 나와갖고서 저희 두발자유 회원들이 많이 도와줬는데 미안하네요. 자, 이제는 이 친구들 데리고 소고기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너무 미안하네요. 새벽부터 나와서. 자, 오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